됩니다. 다시 한번 이 학기 서밋 스카이 입시교육, 자, 대치본원 서초방배원입니다. 다시 한번 예, 수학, 영어, 국어, 특히 과학탐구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의학계를 준비하신 분들은 제일 중요한 게 수학도 중요하고 영어, 국어, 과학탐구 다 중요하죠. 특히 과학탐구에서 생명과학과 그다음에 화학 이쪽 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, 그래서 다시 한번 내신 및 수능, 그리고 나중에 이제 엠엠아이도 나오겠지만 특히 이제 여기 화상 강의, 그러니까 우리가 대치동에 직접 오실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화상 강의까지 준비한다는 거를 미리 말씀드리고, 개강은 칠월 십구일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의학계열 메디러닝에 아주 최적화되신 우리 박사님들 대부분 이제 그런 분들 여기 지금 계시고, 그 다음에 아주 센 의대 캠프 all pass 됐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작년 예년 돼서 보면 하여튼 대부분 칠십, 팔십 퍼센트 이제 합격을, 의학계열을 합격했기 때문에 또 제가 여기서 이제 고이 의학계열 거기 이제 과학 담당을 하고 또 엠엠아이를 주로 담당하고 있는 강사입니다. 그리고 여기